매출자 입장에서 세금계산서를 지연 발급하고 미발급하면 그에 대한 불이익이 있습니다. 이게 가산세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공급 시기가 3월 11일로 보도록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근데 이것을 언제까지 발급해야 됩니까? 월 합계 세금계산서가 있으니까 4월 10일까지 발급 기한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후에 발급했어요. 그러면서 일기 확정 신고 기한까지 발급했을 경우 우리는 지연 발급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연 발급에 대해서 지연 발급 가산세를 내죠. 그리고 7월 25일까지도 미발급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미발급 가산세가 적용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표를 볼 수 있겠죠. 따라서 4월 11일부터 7월 25일은 지연 발급, 7월 25일까지 미발급했을 때는 미발급 가산세가 적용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공급하는 자의 우리 불이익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공급받는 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불이익이 있어요. 근데 공급하는 자보다는 더 적은 불이익이 있어요. 즉 4월 11일부터 7월 25일까지 지연 발급에 대해서 매입자 입장에서는 지연 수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매입세 공제는 해줍니다. 매입세 공제는 공급가액의 10%죠. 근데 지연 수취 가산세도 부과되는 거예요. 그리고 6개월을 더 줍니다. 즉 확정 신고 기한이 끝난 후 6개월 이내 우리 세금계산서를 수취했어요. 매입세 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연 수취 가산세를 부과합니다. 근데 이제 익년도 6개월이 지난 후에도 미수취했어요. 그럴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줍니다. 매입세 공제는 공급가액의 10%죠. 그러니까 가산세보다 훨씬 큰 불이익을 적용되는 거예요. 근데 지연수취 가산세, 즉 매입세 공제를 안 해주는 대신 우리 지연수취 가산세는 부과하지 않는다는 거. 요게 이제 세금에서 지연발급, 미발급에 대한 기본 개념입니다.